장 선생님, 제발 도와주세요. 요즘은 집에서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듭니다. 이 말은 제가 한의원에서 수없이 들었던 가슴을 찢는 절박한 외침입니다. 난 팔십, 팔십팔 세 한의사 장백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평생의 경험과 연구로 깨달은 놀라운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 우리가 지금껏 당연하게 알던 노화에 대한 상식이 완전히 뒤바뀌는 충격적인 비밀을요. 의학계를 뒤흔드는 이 발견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만약 이 글을 끝까지 읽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오 년 안에 자유롭게 걷는 능력의 팔십 퍼센트를 잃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과장이 아닙니다. 이 시대 고타 도체 단층 자연 헌시했다. 제가 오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며 분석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합니다. 놀랍게도 다리 건강은 심장이나 뇌보다 훨씬 더 우리의 수명과 삶의 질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다리 근력이 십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사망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무서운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손을 내밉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댓글에 오늘부터 실천이라고 적어주시는 분들 중 십오 명을 추첨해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요즘 많은 분들이 아시는 난각막 관절 영양제 정품 두 달분을 선물로 보내드릴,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아지, 내 나이엔 어쩔 수 없지라는 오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큰 오해입니다. 오십오 세 노인도 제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단 삼 개월 만에 지팡이를 던지고 춤을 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니한 미어리의 시야디 언사 다론 거를 콜시 나이스코셰파피 이 비밀이 와 혼자 대스 다이시 그곳사바사로 하타자타 내시샤 다사타내신 난 제가 진료 진료홈에서 만난 육십팔 세 김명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명호 씨는 사십 년간 우체국에서 일하며 매주 테니스 동호회에 나갈 만큼 활기찬 분이셨습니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건강한 삶을 이어가던 그는 어느 날 아침 갑작스럽게 찾아온 변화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장 선생님, 이해가 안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오늘 아침 일어나려는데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었어요. 마치 누군가 밤새 제 다리에서 힘을 모두 빼간 것 같았습니다. 김명호 씨는 대형병원 세 곳을 다녔지만 모든 의사에게 똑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나이 든 탓입니다. 인공절 수술을 하시거나 통증을 참고 사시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너, 그가 저를 찾아왔을 때 그의 눈엔 절망만 가득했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손자를 마음껏 보러 갈 수 없다는 현실이 그를 더욱 괴롭혔습니다. 저는 이제 쓸모없는 늙은이가 된 것 같습니다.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제가 평생 연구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에서 시작되는 충격적인 진실, 고디호나 버려하나 배 발서 시작되는 진실. 제가 오십 년간의 임상 경험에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노인 건강 문제의 구십 퍼센트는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더 놀라운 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노화라는 개념이 사실과 다르다는 점입니다. 현대의학은 노화를 시간의 흐름에 따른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보지만 한의학은 다르게 봅니다. 난 다리 문제는 단순히 관절이 닳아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전신의 기혈, 순환, 장애와 신장 기능 약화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마치 정교한 숲속 생태계와 같아요. 한 부분의 균형이 무너지면 전체가 흔들립니다. 특히 현대인의 생활습관, 오래 앉아있는 자세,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은 다리의 기혈순환을 막아버립니다. 나는 아니요, 어려운이들 버니시 하루하루 습시선 하루 쓰내가 서로가 포나 집에 지가로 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노박이 시작됩니다. 다리가 약해지면 움직임이 줄고, 움직임이 줄면 근육이 더 약해지고, 근육이 약해지면 더 움직이기 싫어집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침 김명호 씨처럼 밤사이 누군가 다리에 힘을 앗아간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옵니다. 방안 지금 이 순간부터 제대로 관리하면 여러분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김영호 씨에게 전해준 비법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내다는 이전 옷에 대한 세계 요태는 가란 번호 받았은 것이 난대로 갈수 호짠. 제가 오십 년간 한의학 지식과 현대과학을 접목해 만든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건 누구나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이 아이는 하나서 고노단지 하루 고셈이 시험가로서단 스야시노간다라 해야 꾸준히 따라하시면 삼 개월 안에 달라진 자신을 느끼실 겁니다. 첫 번째, 간단한 관절 마사지. 마사지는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게 아닙니다. 한의학에선 이를 경락소통이라 부릅니다. 다리는 우리 몸 전체 에너지가 흐르는 중요한 통로예요. 이 아침에 일어나 오 분만 투자해 보세요. 무릎 주변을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문지릅니다. 아프지 않을 정도로 살살 문질러 주세요. 음. 그 다음 허벅지와 종아리를 양손으로 가볍게 두드립니다. 마치 밑방울이 톡톡 떨어지는 느낌으로요. 잠자기 전엔 따뜻한 수건으로 무릎을 십 분간 덮어주세요. 이 작은 습관만으로도 밤사이 관절 회복이 놀랍게 빨라집니다. 김영호 씨는 처음엔 이렇게 단순한 게 효과가 있을까 의심했지만 일주일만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그러자 삼 일 만에 아침에 일어날 때 느껴지던 무릎 뻣뻣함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난다. 너너지 않나 지시 오늘시로 온여치보다 싸가도 차호도시키. 한의학에선 한사병이라 하여 차가움이 관절 질환의 큰 원인이라고 봅니다. 나이 들수록 몸의 양기가 약해지면서 관절이 차가워지기 쉬워요.
일주일에 세 번 따뜻한 소금물에 발을 담가보세요. 물 온도는 손을 넣었을 때 따뜻하게 느껴질 정도면 됩니다. 소금 한 숟가락을 넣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 이십 분간 발을 담그며 발가락을 꼼지락거려 보세요. 이건 단순한 목욕이 아니라 혈액순환을 돕는 중요한 치료법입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엔 하루 십오 분씩 찜질팩을 올려놓으세요. 전자레인지에 데운 찜질팩도 좋고 없으면 따뜻한 물수건으로 대신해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특별히 추천하는 건 생강차예요. 생강은 한의학에서 온경사나이라 불리며 경락을 따뜻하게 하고 차가움을 없애는 최고의 약재입니다. 생강 몇 조각을 물에 넣고 끓인 뒤 꿀을 조금 타서 매일 한 잔씩 드셔보세요. 특히 추운 날씨엔 더욱 효과적입니다. 김명호 씨는 매일 밤 생강차를 마시고 따뜻한 소금물에 발을 담갔다가 이 주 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과 무릎이 더 이상 차갑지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혈액순환이 살아나는 거예요. 세 번째, 관절 강화를 위한 식습관. 적 음식은 약이다라는 말이 있죠. 특히 관절 건강엔 더욱 그렇습니다. 한의학에선 식약동원이라 하여 음식으로 몸을 다스리는 법을 강조합니다. 관절 건강의 핵심은 염증을 줄이는 거예요. 네세나오, 반원, 생강, 마늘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강황은 카레 노란 색소로 매일 식사에 작은 숟가락 하나 정도 넣어보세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검은 콩, 가시스메티스콜라드 나샤데라 파시는 날가리서 검은 콩 검은깨, 다시마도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선 검은 음식이 신장을 보한다고 보는데 신장이 튼튼해야 뼈와 관절이 건강해집니다. 연골 재생엔 달걀 껍질, 연어, 녹색 잎채소가 좋아요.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내가 다양하게 선보노가요. 단오지드나 토비자기 직접 먹기 콘드로이틴, 맹내 같은 성분도 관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시간 가라라 커치오라의 신. 특히 난각막은 달걀 껍질 속 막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연골 재생에 탁월합니다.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아요. 내년 오전을 무참비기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검은 깨를 밥에 뿌려 먹거나 일주일에 두 번 연어 요리를 해보세요. 이명호 씨는 매일 아침 검은깨 죽을 먹기 시작했고 한 달 후부터 관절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네 번째, 관절 보호를 위한 생활 습관. 이게 아무리 좋은 방법도 나쁜 습관 앞에선 힘을 잃으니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창가에서 십 분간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해피는 해시토나나 반면 더 좋아요 가시시간나 다이삭시에마적을 가라가라가야 나를 가르가르 것인. 햇볕은 비타민 디 생성을 노화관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나는 라르셔니치 세한도 번역가 파레티 우리가도의 온와서 셀은 파레스트가 발을 위로 뻗고 몸을 옆으로 굽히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는 정도면 충분해요. 앉고 일어설 때 무릎과 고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법도 중요합니다. 앉을 땐 몸을 앞으로 숙여 엉덩이부터 의자에 닿게 하고 일어설 땐 상체를 먼저 숙인 뒤 다리 큰 근육을 사용해 일어나세요. 의자를 난 하나씩 알토노과드 니시시암니 똑같은 아라 잠깐거리 우셔라 나는 걸을 땐 평평한 길을 선택하고 쿠션이 좋은 신발을 신으세요. 나이 들수록 발 모양이 변하니 젊을 때 신던 신발을 그대로 신으면 안 됩니다. 일 년에 한 번은 새 신발을 장만하는 것도 좋아요. 김명호 씨는 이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가장 어렵다고 했습니다. 오랜 습관을 고치기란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티비를 볼 때마다 삼십 분마다 일어나 걷기 시작했고 신발도 편안한 것으로 바꿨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들었어요. 김명호 씨의 놀라운 변화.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김명호 씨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삼 개월 후 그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육 개월 후 손자의 돌잔치에서 직접 손자를 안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일 년 후 그는 다시 가벼운 등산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가진 놀라운 회복 능력의 증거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여러분도 김명호 씨처럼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김명호 씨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난 오십 년간 저는 수많은 기적 같은 회복 사례를 보았습니다. 말씀자리 손에게 가두하지 말씀까지 보시오. 첫 번째, 칠십팔 세 박순애 할머니. 박순애 할머니는 삼십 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며 은퇴 후에도 매일 아침 공원을 걷던 분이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릎에 심한 통증이 찾아왔고 무릎 결과 중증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지만 박 할머니는 수술 대신 제 방법을 선택했어요. 나는 제가는 마로 보는지 왔어하는 문제랭세도 뭐라티 시시식탄탄. 처음엔 변화가 미미했지만 이 개월 차부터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사 개월 후엔 가벼운 산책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가능한 점이 순탄한 육 개월 후였어요. 손녀의 대학교 입학식에서 지팡이 없이 걸어가 손녀를 안아주셨습니다. 손녀의 눈물, 어린 얼굴을 보며 박할머니는 이 모든 노력이 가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팔십삼 세 최병국 할아버지. 최병국 할아버지는 평생 농사를 지으며 힘든 노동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칠십오 세부터 허리와 무릎 통증으로 팔 년간 집안에 갇혀 지냈어요. 아니요. 허리와 등장해서 환자 다시 이 작은 거란치 자체 당할 수 없는 상태였죠. 반신반의하며 제 방법을 시작한 최 할아버지는 관절 강화 식단에 집중했고 매일 검은깨와 다시마를 먹었습니다. 아침마다 햇볕을 쬐며 스, 스트레칭도 했고요. 삼 개월 후 화장실을 혼자 갈 수 있게 되었고 육 개월 후엔 마당을 한 바퀴 돌 수 있었습니다. 일 년 후엔 육십 년 만에 고향 친구들과 당일 여행을 다녀오셨습니다. 헬스하나 저희 할아버지는 행복에 겨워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세 번째, 칠십일 세 이미경 여사. 이미경 여사는 오십 대 후반부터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통받다가 결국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의원을 찾았을 때 그녀의 관절은 이미 많이 변형되어 있었어요. 솔직히 저도 회복이 가능할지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미경 여사는 생활 습관 개선에 집중했어요. 삼십 분마다 자세를 바꾸고 작은 움직임이라도 계속했습니다. 이 개월 후 휠체어에서 일어나 보행기로 걷기 시작했고 오 개월 후엔 지팡이만으로 걸었어요. 일 년 후엔 지팡이 없이 삼십 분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얼굴에 다시 생기가 돌아온 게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보그하나 십이혼네살 포기하지 않는 힘이야. 포기하지 않는 힘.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포기하지 않은 마음입니다. 처음엔 큰 변화가 없었지만 꾸준히 실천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모든 회복의 팔십 퍼센트는 집에서 스스로 관리한 결과라는 점입니다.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니라 일상 속 작은 변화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례들은 한 가지를 분명히 보여줘야 것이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 몸은 언제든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방법으로 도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일주일 계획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모든 걸 한꺼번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냥 작은 것부터 여기 누구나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일주일 계획을 드릴게요. 첫째 날에 아침에 일어나 무릎 주위를 오 분간 부드럽게 문질러 보세요. 둘째 날 첫째 날 했던 것에 더해 생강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생강 두세 조각을 물에 끓이고 꿀을 조금 넣으면 됩니다. 하나일자째 식사에 검은깨 한 숟가락을 추가해보세요. 반치 발효하건 포션을 하지 화분에 뿌리거나 요구르트에 섞어도 좋아요. 넷째 날 티비 볼 때 삼십 분마다 일어나 방안을 한 바퀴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해도 곧 익숙해집니다. 다섯째 날 창가에서 햇볕을 쬐며 오 분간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발을 뻗고 몸을 살짝 굽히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섯째 날 따뜻한 소금물에 발을 이십 분간 담가보세요. 나는 내자락을 꼼지락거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일곱째 날에 앉고 일어설 때 무릎에 부담을 주지 않는 방법을 연습해 보세요. 앉을 땐 엉덩이부터, 일어설 땐 다리 근육을 사용하세요. 일주일 지나면 이 모든 걸 자연스럽게 하루 일과에 넣어보세요. 처음엔 의식적으로 해야 하지만 곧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더 이상 노력이 필요 없습니다. 하는 노화는 피할 수 없다고들 합니다. 아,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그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리 건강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반대로 다리가 튼튼하면 삶의 모든 영역이 풍요로워집니다. 제가 팔십팔 세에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한 달에 한 번 가벼운 등산을 할 수 있는 것도 이 방법들 덕분입니다. 물론 젊은 시절만큼 빠르진 않지만 스스로 걸으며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정한 자유가 아닐까요? 너무 늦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제 오십 년 경험에 비추어 보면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오늘 저전 내시곤 사는 만약이 칠십오 세도 변화는 찾아옵니다. 물론 빨리 시작할수록 좋지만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빨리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만난 팔십칠 세 할머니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장 선생님, 일 년 전에 이 방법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나에게는 나름이데 가서 구하식단 분시교체나 호지 단하시간. 그런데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일 년 후에도 같은 말씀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그더 일찍입니다. 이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부터 시작하면 육 개월 후, 일 년 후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무릎 문제는 치료하기 어렵다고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팔십 대에도 건강한 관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 무엇보다 중요한 건 희망을 잃지 않는 거예요. 하나 저게 희망이 있는 한 우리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디셨어요. 이 정보가 가치 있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리 건강으로 고민하는 주변 지인들에게 이 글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처음 약속드린 대로 댓글에 오늘부터 실천이라고 적어주시는 십오 분을 추첨해 난각막 관절 영양제를 보내드릴게요. 여러분의 변화를 댓글로 나눠주시면 그 이야기가 또 다른 이들에게 희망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말년을 기원하며 육십 대가 반드시 알아야 할 이야기도 이어서 확인해 보세요. 시작됩니다.